되게 잘하네. <laughs> 왜 이렇게 잘해? 뭐 선수예요? 선수, 선수.
전공자세요?
아, 요즘 고수 아빠가 어,
뭐.
응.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굳이 그렇게까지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
그다음에
어떠, 어떠세요?
아, 괜- 좋은 거, 좋은 아이디어. 네. 제가 벤치마킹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저작권은 다 저희 아빠육아에 있는 거 아시죠?
예,
아, 예, 아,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럼 고수 아빠가 그 틈새 시간에 여러 가지 놀이법들, 일상이
네. 네, 네.
음,
놀이고
맞아.
네.
가사가 놀이가 될 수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사실 그것도 놀이이긴 하지만 정말 간단하게 놀 수 있는 거,
음.
네,
뭐 한 오 분, 십 분?
네.
이렇게 사실 놀아준다고 아마 두 시간, 한 시간 이렇게 놀아주는 게 아니라 알차게 놀 수 있는 거, 한
어, 어, 네, 맞아요. 맞아.
네, 네.
오 분 안에도 놀 수 있는
네네.
아.
우리 오 분,
게 또 우리, 네.
오 분 자신 있다.
딱 오 분에,
오 분
오 분, 오
어, 그제
자신 있다.
분.
밀도
오 분. 예, 오
그리고
있게, 밀도 있게.
분.
우리, 우리 현실 고수 아빠에는 항상 붙는 게 있어요. 준비하지 않는다.
맞아.
아.
하, 이, 약간 포인트가 있죠.
네.
네, 맞습니다.
요, 요거
네네.
네,
지금도 얘기하실 게 약간 그런 것
네.
네,
네.
같은데 지금 뭐 재료들이 뭐 놀아준다고 했는데 이거 뭐 어떻게 놀자는 건지 <laughs> 모르겠지만
네.
아.
이거 그냥 예예 그냥
저희가 같이 한번.
네네.
종이
종이.
네.
이거 이제 마트 그잖아요.
네, 봉지.
예예 예.
음, 네.
저희 시우가 이제 응아하면 여기다 넣어가지고 저는 이제 냄새 안 나게 하기도
아.
냄새 안 나게 버리는.
하고. 네. <laughs> 그래서 나오잖아요.
<laughs> 네네.
그냥 나무젓가락 흔히 있는 거 이런 거로 물론 놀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고수 아빠가
네.
네.
음, 음.
놀이가 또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하나씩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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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럴까요? 어, 우선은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냥 집에서 쉽게 바로 옆에서 구할 수 있는 재료,
네.
재료.
네.
아.
예, 이런 제- 놀이감을 가지고 하는 준비 없이 할 수 있는
아,
그러니까 꼭 도구가 없어서 못하겠다 이런 핑계를 대지 말고.
놀이를 좀, 네, 네, 꼭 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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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네.
장난감이 아니어도 아빠와 함께 하는 이 순간을 재밌게 만들 수
네, 네. 음,
아, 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간단하게 뭐 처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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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설명해주면 이게 에이포 용지예요.
네.
네, 네. 뭐 이, 이면지도 상관없나요?
뭐, 예, 이면지도 상관없고요.
어.
그
네, 네.
아.
뭐 여기 아이들 어린이집 갔다 오면
낙서.
아, 막,
설명서 보내주잖아요.
어, 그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또
그거
어, 어.
그거.
맨날 버리는데
네.
어.
그냥 그거 가지고 놀아도 돼요.
아.
어.
아.
그리고 이제 광고지. 네, 그런 거
맞아요.
아, 네, 네, 네.
많잖아요. 예, 전단지
전단, 전단.
네, 네.
많거든요. 네, 네.
전단지.
네,
네,
네, 네.
맞아요.
네, 네.
어, 우선 이 자리에서 할 수 있는 게,
네, 네.
네.
어, 이거를 이렇게 공처럼 구겨요.
네.
어?
구겨요. 네.
구기고 되게 쉬워요.
네.
구-, 구기고 아이가 한 세 살, 네 살? 네 살
음.
네, 네.
정도는 좀 지나야 이제 던지기 같은 거 좋아하잖아, 할 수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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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어.
있거든요.
네.
그러면 아빠가 이렇게 저기 요렇게 한번 만들어 주세요.
아, 이게 이렇게, 아.
어, 그러면 이제 여기 던져서 아빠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음.
어, 어.
아이가 던져서
너, 왜, 아니, 여기다 보고 왜 얼굴을 보고 싫어하면 어떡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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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실 나도 이렇게 던지고 싶어요.
예, 예, 예,
<laughs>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던져 넣으면 돼요. 아이가 던져 넣을 수 있게.
아.
네.
아.
네, 이렇게, 이렇게.
아,
어.
예.
이렇게. 예, 아, 이렇게.
네.
어.
아, 오.
아, 아,
요.
네.
아.
아, 이,
아, 아이한테 이러면 안 되지. 아, 이러면 안 되지, 아이한테는.
네, 네.
아, 이게 또 노꼴이 되네요. <laughs> 아,
네.
어, 예.
이를 아물고 지금.
아, 아,
<laughs> 봤어요, 봤어요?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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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근데 이, 이렇게, 음,
아, 형이 한번 넣어, 형이 한번 넣어보세요.
저요?
아, 예.
왜 웃어요? 이게 농구라는
어, 얼굴로,
이거,
건요, 그냥도 들어가고 있지만, 그, 그, 그,
얼굴로 날아갈 것 같은데. <laughs> 백보드.
맞아요, 맞아요.
백보드를 맞추고 들어가는 게, 맞추고 들어가는 게 가장, 아이고, 아, 안 들어가네.
아유, 노골이네요.
안 들어가네. 예, 예.
아.
아.
아니, 우리가 해도 재밌는데.
네.
그, 저희, 저희 끝나고 한 판 하시죠.
네.
아.
근데, 아, 정말 저는 아무것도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네.
음.
그냥, 그냥,
근데
해서
아빠 이거 아빠만 있어.
아,
예.
네, 네. 근데 이게 되게 단, 단순한데
어.
예.
아이들은 그냥 단순한 걸 좋아해요.
재밌어요.
아, 그렇죠.
맞아.
기, 너무 막
음.
예, 예.
맞아.
디테일하고 이러면 귀찮아. 예.
그래서 이거 이제 한번 놀고
예.
네.
놀다가 그 종이 한 장 더 있잖아요.
네.
예.
네.
그러면 이 종이 이렇게 가지고 와서 말아요, 그냥.
네네. 말아요?
예, 그래서
혹시 칼로 변신하나요?
아니지, 야구지.
어, 뭐 칼이나 이런 거 다 변신할 수 있는데 농구 다음에 야구죠.
아, 야구다, 야구야, 야구야.
아,
농구 다음에 야구.
아, 딱 던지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아, 애치기.
그렇지, 치는 거지.
예, 농구 다음에 야구.
아,
농구
예, 예.
자,
던지면 야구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어,
오!
아.
그러면 아이들도 이게 단순하게 때리면서 이게 튀어나가잖아요.
맞아, 맞아요. 집중력, 집중력도
예,
맞아요.
아.
키워주고.
집중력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이거 한번 딱 맞추면 잘 못 맞추거든, 사실은.
어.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맞추면 그때
성취감이.
아.
아, 그리고 이제 네, 우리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어요.
어, 네네.
고수 아빠랑 미리 좀 얘기했는데 이런 거를 이제 들, 보시는 분들은 어, 이거 너무 나는 또 다르게 할게.
네.
각자들의 어떤 이제 규칙이나 어떤
그러게요. 예, 예.
네.
그런 것들이 생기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왜 이제 멀리서 점수 막
예.
네, 네.
이렇게 더 멀리 큰 바구니 작은
네네네. 맞아, 맞아.
네, 네.
바구니 이런 식으로 하면 계속 창의적으로 막 나오는 거죠.
어, 어. 그러면 태호 씨는 어떤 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종이 한 장이면. 할 수 있는 놀이.
아, 저 종이 한 장이요?
네.
저는 사실 저는 이렇게 구겨서 이게 펴요.
네.
저는 이제 미술적으로 좋아하기
네.
네.
때문에 이렇게 해가지고 요 구김이 있잖아요.
네.
어.
네, 네.
만약에 아니면 이렇게 접어서 한다고
네, 네.
네, 네.
하면 그 구김대로 뭐 색칠을 한다거나.
아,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네요.
어, 어, 예,
아.
어, 그렇죠.
예, 예, 예. 그래, 좋, 좋, 좋잖아요. 그리고
응.
아.
예전에 제가 개그했을 때 그런 게 있었는데 공룡알 이렇게.
응.
아, <laughs>
아, 그러니까 아이들이 이거 가지고 아 돼요.
맞아, 맞아요.
이게 모르시겠지만 길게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면 뱀도 될 수 있는
네, 네, 네.
어, 어.
거고 뭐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하면 뭐 오리도 될 수 있는
맞아요.
오!
거고 어, 꼭 그
만들기 할 수 있고.
아.
어, 어.
크림 점토? 뭐 이런 거 아니어도 이게 또
음,
맞아요.
질감 또 우리 장 기자님
어.
예.
애 어리니까 촉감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 소리 촉감 이런 거
진짜, 예, 예.
음, 맞아요.
좋아하거든요. 이런 걸로 하면 되는 거고.
음. 저는 이거 딱 보니까 이거 펀치 있잖아요.
예. 펀치?
이렇게 들고 있으면 이렇게 아이고.
아, 그렇죠.
아니 잠깐 그거는 왜?
요즘 뭐 안 좋은 얘기, 뭐 집안에 우-
<laughs>
아니 남편 남편 보고 들고 있으라 가려고
우환이 있으시거나
그래서 찢으면서
아,
이렇게 딱.
찢으면서 여기를 뻑 때리는.
어, 어, 어떻게?
명철 어쨌든 네.
네.
할 수 있는 놀이가 너무 많,
종이 가지고는
네,
네.
예, 너무 많네요.
많아요.
많아요.
예.
많아요, 많아요.
그리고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어. 네.
네.
신문지에 글자 배우는 아이들은 뭐 가 찾기,
아, 그쵸.
아, 찾기.
아,
가찾기,
아.
글자 찾기 그런 거.
찾기.
우리 아이가 그래. 지금 뭐냐면
오.
아,
가나다라가 있는데 사실 가나다라 마바사로는 단어들이 많이 안 나오는데 사하고 자하면 사, 자
어.
자,
사, 자.
이런 식으로
어,
아,
아.
찾아가지고 그런 걸 하더라고요.
오, 그것도
어, 예, 좋을 것 같아요.
오.
좋죠.
예, 예.
아, 진짜 그
네.
그리고 저
좀만 생각을 하면
음.
더불어서 우리 현실 고수 아빠는 이게 다 끝났잖아요.
어.
재활용이잖아. 그럼 쓰레기, 쓰레기를 <laughs> 쓰레기까지
쓰레기 분리수거. 네, 맞습니다.
분리수거 또 가고, 아,
콤보로 가는 거지.
오, 그러네요.
네.
야, 너무 좋다. 좀 잠깐 배우신 것 같은데 이거 저한테 고수 아빠 좀 배우신 것
좋다.
아, 그러네요.
같으세요.
너무 <laughs>
색칠하기 막 이런 거?
약간 눈이 반짝이셔가지고.
아.
예.
예. 또 또
네, 그
또 어떤 게 있어요?
또 또 또 또 예.
네네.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게 나무젓가락이거든요.
나무젓가락?
그 나무젓가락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이거
네.
네네.
가지고 <clears throat> 아, 예, 예.
아니, 하나씩 주세요. 예.
야박하시냐. 예.
네.
아, 그럴까요? 그 나무젓가락 이제 이렇게 벗겨서 저는 사실 별거 안 하고 그냥 아이 앞에서 이거, 이거 하나로 그냥
네. 네.
이거?
네.
오, 잘하네.
이거 해서 이렇게 올려서 오래 버티기?
응. 응.
어, 오래 버티기 하나 좋지.
아, 어려워.
시간 금방
어.
네, 그래서 오래 버티기?
간다. 좋다, 좋다.
뭐 이,
몸 많이 안 쓰고.
아,
이 정도?
어.
안 쓰지, 안 쓰지, 안 쓰지.
이거 사실
어, 힘드네요.
아, 이게 힘들어요?
어렵지 않거든요. 근데 아이들은, 아,
아니, 오래 버티기는.
응.
아이들은 어려워해요, 이거.
응?
아이들은 잘 못하더라고요.
응?
그치.
이게, 이게 잘 안 돼요.
응?
입술 이렇게 올라오는 게.
아니, 이러고 있다가 저까지 갔다 오기 이런 거 해봐요.
응.
그러면 뭐 애들만 이제
음.
네.
이렇게 하고.
음.
아, 되게 잘하네. <laughs> 이렇게 잘해. 뭐 선수예요. <laughs> 선수래, 선수.
전공자세요?
아니, 지금 고수 아빠가
뭐.
응.
아, 저 정도까지는 아닌데.
굳이 그렇게까지 안 보여주셔도 되는데.
사장님, 사장님이 아이들 그 교육하고 하는 거 말고도 잘하는 걸 하나 발견했어요,
아. 어, 그러니까.
네.
지금.
<laughs> 어.
어,
좋네.
이거
이거
어, 예.
재밌는데요? 아, 이거
뭐, 그냥,
아, 저는 뭐
해먹어야지.
네.
통이죠, 그러니까.
아, 워낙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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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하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마술을 좀 한자 하다 보니까 코 넣고
저.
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귀에서 막 이렇게 나오는
어.
아.
것처럼 이런 거 응용.
어.
어이, 좋네요.
근데 이거 하나만 있어도, 아, 우리 고수님 이거를.
이거 좋네요. 이건 생각 못했어요, 저도.
아, 잠깐, 아니, 지금 약간, 아니, 아니, 잠깐.
아니, 자리가 바뀐 것 같은데.
아, 그래서 배우, 약간, 지금,
아니, 고수 아빠라면서요. 아니, 뭐 어떻게 제대로 섭외한 거 맞아요?
아니, 지금 약간.
아니요. 고수 아빠의 자세, 배우려는. 나는 이 자세가.
아니, 포장하지 말아요. 눈이 반짝거렸는데.
아니, 저는 마술을 잘 못하니까 딸이 마술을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어.
보여달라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 하거든요.
어디?
동전 이렇게 아니,
아, 뭐 던지는 거.
이런 거 제일 많이 하지 않나요, 이런 거?
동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없다고.
띠! 이렇게 하신 거죠.
뒤에 이제 주머니 넣고 이렇게.
어.
아, 저는 마술을 굉장히 잘해요.
음.
이렇게.
아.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하면은
오.
아.
애가 이제 하도 하니까 여기서를 봐. <laughs> 아는 거야. 못 써, 못 써.
아, 맞아.
아,
와, 좋다, 좋다.
어.
이렇게. 그리고 이제 나무젓가락으로 하는 거는
아, 예.
아직 안
뭐
내가
아, 끝났어.
끝났어요.
탑쌓기?
아, 탑쌓기!
아!
탑쌓기 있잖아요. 쉽잖아요.
아,
아, 좋지, 좋지.
그리고 이제 글자 배울 때 아까
아.
예.
신문에서 글자
오,
네네네.
찾는 것도 좋은데 이걸로 글자를 만드는 거예요.
오.
그러면
아,
아.
뭐 가를 만든다.
네.
그러면 나무를 끊어서 가를 이렇게 만드는 거죠.
네. 아.
아,
아.
아, 저 약간,
글자 놀이?
아이고.
약간 그런 병이 있어가지고, 잠깐만.
아, 예.
<laughs> 잠깐만 좀 할게요.
아, 아, 예.
제가 약간 그런 병이 있어가지고.
그렇
<laughs> 죄송해요.
뭐 가를 이렇게 만들고
예, 예.
네.
아,
나도 이렇게 해서는 <laughs> 나도 이렇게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면서 아이가 이제
나는 이렇게 해줘. 나는 이렇게 해줘.
소율이가 아빠 닮았네요.
아니, 아니, 아니.
엄마 닮았다면서요.
아, 약간 저기. 이거 조금만 자를게요. 조금만 자를게요.
아, 그러게요.
아, 된다, 된다.
아,
어, 어.
아, 네. 네.
저희
아니, 편의점에 있는 나무젓가락이 싹 없어지겠네요, 예,
네.
아니 뭐 빨대랑 빨대로 해도
지금.
빨대 이런 것도
되고.
어!
이용해도 되고요.
예, 예, 예.
네.
아, 저, 막
아,
어,
나오네. 막
네.
그러니까요.
나오네.
그러게요. 저희 어릴 때 그런 거 많이 하지 않았나요?
네.
성냥개비로 탑쌓기.
서, 어, 맞아요.
성냥개비로, 그쵸.
이게 쌓기.
진짜 열심히 쌓는데.
아, 이거 다방에서
어, 맞아.
<laughs> 다방에서.
아, 자, 어,
연습하다가 딱 차이면 바로 불 확 질러버려. 불 확 질러가지고 확 타버려가지고.
지금 위험한 발언 하셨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사과드리세요. 네.
죄송합니다. 그런 거 넘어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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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재밌.
아,
아, 우리가 재밌네.
그러니까.
그러게요. 아, 이 놀이를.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재밌어야 돼. 이렇게 엄마
재밌어.
음.
아빠도.
단순하잖아.
그러니까요. 이런 게 재밌어. 왜 추억의 놀이.
좋다. 좋다, 좋다.
음,
예. 아니, 근데 비닐봉지가 있어가지고.
아,
아,
또 뭐, 뭐가 있을까요?
이게,
비닐봉지.
예, 예.
에,
아, 이러다가 이거 방송 이거 놀다가 끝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지금?
비닐봉지는
아, 비닐봉지.
네, 하나씩 이렇게.
네네.
어떤, 일단 한번 어떤 거 해보실?
저는 사실 우리 현실 고수아빠님 나오셨지만 저 굉장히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응. 네, 네, 네. 네.
여기다가 샤워할 때, 목욕할 때 물을 넣어요.
어, 어. 예.
그다음에 요걸로 구멍을 딱 내면 이제
음. 아,
아, 물!
<laughs> 물이
맞아,
좋아요, 좋아요.
어, 이렇게
맞아, 맞아. 그거
네, 좋아요.
되거든요.
몸에 뿌리면
아.
그 재미가
돼.
예.
아, 맞아요.
아주 난리 나죠.
아이, 아이랑 목욕시킬 때,
예, 예.
네.
목욕할 때 이거 이용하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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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죠, 그렇죠. 요거, 요거 뭐 난리 나요.
아니, 그 애들 이렇게 몸에 주면 되게 좋아요.
예, 예, 예.
고수님 계속 뭐 배워가시는.
저도 집에서 한번
<laughs>
아, 잠깐만.
해봐야겠어요. 아, 이거 좋은 아이디어네요.
아니, 잠, 아니 어디서 되게 아니, 좋은 분을 섭외했다고.
아니, 네. 아니.
아니, 이제 곧 나올 거예요.
예. 아, 나, 나 기다려봐요.
아.
아, 알겠어요.
<laughs> 네, 곧 나올 거예요.
저 그럼 제 아이템 얘기 안 할게요.
네.
예, 예, 예.
<laughs> 네, 어쨌든.
나중에, 나중에.
네, 네.
어,
예.
뭐가, 뭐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이 비닐봉지 가지고 이제 우리가 이제 풍선 가지고 풍선 위에 이렇게 띄워서 떨어지지 않게 하면서 하잖아요.
네, 네. 아, 이렇게 통통통 치는 거.
음, 네네네.
네.
공중부양처럼 이게 비닐 크기도 이제 굉장히 다양하거든요.
네네네네.
작은 것도 있지만 큰 게 있어요.
네, 네, 있어요.
그래서 큰 거를 바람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딱 접어서 아이랑 같이 공중부양 놀이 하는 거 괜찮고요.
아, 아, 이렇게 안 떨어뜨리게 풍선 같이.
네, 안 떨어뜨리게. 네.
아, 좋다, 좋다. 저는 이렇게 하나 그려봤어요.
아.
네, 웃고 있네요.
그냥 귀엽잖아.
아, 이것도 괜찮네요.
아, 그
아이가 여기 또 그리, 그리고
예, 예, 예.
애랑 같이.
하면 좋을 것
아.
어.
같아요.
그래, 이거지. 어? 우리 찌그러졌네. 아이한테, 어, 어, 생명을 불어넣자.
음, 생명을 불어넣, 어, 후.
생명을 불어넣자. 너무 좋았다.
생명 불어넣자.
불어넣었다, 너.
아.
생명
아!
아.
불어넣자.
야, 전문 용어,
감탄했네,
아,
전문 용어, 전문 용어.
감탄했어. 불어넣자.
어, 후, 후. 그렇지, 그렇지.
그, 이렇게, 와.
어, 오.
야, 살아났다.
와.
그러니까.
좋은데요.
아니, 잠깐만.
제가, 아니, 아니, 제가,
좋아요.
아니, 아, 나 내가 자리를 바꾸던지 해야죠.
아니, 뒤로 좀 찔러 넣어.
아니, 우리 고수님이 이런 걸 제공하셨기 때문에 우리 이런 아이디어가 나온
음.
그렇죠.
그렇죠.
거죠.
네.
아이, 그렇습니다. 네네네.
아,
그러니까
아빠들이 원하는 게 이거거든요.
예, 예.
아빠들은 다 할 수 있어요.
예, 예.
그럼, 그럼요.
그렇지.
네, 다 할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다 해.
예.
어, 맞아요,
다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자, 빨리 배틀 붙어요. 또 뭐가 있어요? 빨리
어.
예.
나와보세요. 예.
저희, 예.
그리고 저는 이제 이거 가지고 아까 이제 물 가지고 한다고 했잖아요.
예. 네네네.
여기다 물을 넣어서, 넣어서 이렇게 주먹을 만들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여기 물을 넣고 여기 이제 그 뭐죠?
네네. 고무줄.
묶어요.
고무줄, 고무줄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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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묶어가지고
예.
예, 예. 예.
근데 남자애들.
물펀치, 물펀치.
금방 만드신 것 같은데 제 거 물 보고 살짝.
약간 급조, 급조 냄새 약간 나는데,
아니에요. 아, 물펀치 만들어서
아,
급조 냄새?
그러거나.
어, 어, 어.
저는 굉장히 많아요. 여기 뭐, 뭐 하나 위로 던져보세요.
아,
이렇게 가상으로.
어, 어.
여기 하면 이렇게 어 반대 소리 들리죠?
아, 바퀴.
이렇게 한번 저기 하나 던져보세요.
어, 어.
아니, 아무거나 그냥 던졌다. 이렇게 소리가.
어, 어, 어,
아,
아,
그러니까 받는 소리가
임팩트가, 임팩트가 딱,
아, 이렇게
어
아,
어, 어,
연기를 <laughs> 또 감탄하셨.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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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마술처럼 백 개 던져봐
아, 역시.
어, 와,
그러면 백 개를 계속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어, 근데 여기는 없고.
어, 진짜, 어,
없지, 없지.
음,
어, 어,
마술이지.
어,
와, 마술,
아이고.
음,
야, 여,
어, 이렇게, 예.
어, 어.
야, 소리도 딱 임팩트
아,
아하.
있고, 제가 볼 때는 이거 물주먹보다 좀 더
음,
예, 예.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볼 땐 뭐 취향이지만, 개인 취향이지만.
아, 아무래도 제가, 예, 예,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이게 현실이야. 진짜 현실이야. <laughs>
<laughs> 인정할 건 인정.
아니, 아니,
예, 예, 예. 그런 감인 거지.
배울 건 배우고.
네, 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게 얼마나 중요해요.
음. 아, 좋다, 좋다.
그, 좋은 거 맞으시죠?
예?
좋은 거 맞으시죠?
예, 이 정도 맞죠.
좋은 거 맞으시죠?
방송은 해야 되니까. 예. 예, 예, 예. 근데 정말 제가 이제 뭐 이런 걸 좋아하니까 하지만 고수 아빠들의 그 기본은 그거예요. 하냐 안 하냐야. 그냥 딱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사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야, 아니 이제 끝나신 것 같은데?
음, 이거, 이거 괜찮은데?
뭐, 뭐 아이템이 없죠?
아, 또 뭐 <laughs>
아, 빨리 솔직히 얘기하세요.
끝났어, 끝, 끝났어요.
<laughs>
끝났어, 끝났어.
억지로라도 만들어봐요.
아니 아니요.
지금, 지금 얼굴에.
매듭 묶기 이런 거 해봅시다 우리. 매듭 몇 개 묶나 이런 거 해봐요 좀.
아,
아,
아니야, 아니에요. 저는
좀 적을 만났다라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 저는 벌써 나왔잖아요. 사탕 이런 거 막 나와요. 예, 예.
와.
야, 잘한다. 나
잘하시네요.
어,
잘한다.
네.
네.
나비 이런 거
맞아, 맞아.
어, 좋아요.
금방 막 나와요.
야,
어.
예, 예. 오.
야.
지금 자기님 계속 감탄하고 계세요.
아니, 같이 감탄하고 있어요.
예, 예.
어우, 진짜.
땀 흘리고 계세요, 지금.
네.
같이 땀 흘리고 계세요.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좋다.
아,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뭔가를 구입을 하거나 준비해서가 아니라 그냥 서랍 열면 있는 거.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그냥 그냥 버려지는 거.
그래.
그리고 재활용 그 아파트 단지 같은
맞아요.
네네.
많아요.
보면 막 이게
많아요,
네, 네.
많거든요.
많아요.
음,
네.
거기 있는 거 좀 깨끗한 거 아니면 갖고 와서
그러니까.
아,
네네.
세척하고 그걸 활용하시면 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집에 많아요.
아, 이거 괜찮네, 이거, 이거.
예.
야, 어떠, 어떠세요?
아, 좋은 거, 좋은 아이디어예요. 네. 제가 벤치마킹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저작권은 다 저희
아, 이,
예, 예, 예,
아빠육아에 있는 거 아시죠?
아, 예, 아,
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또.
네, 또, 또, 자꾸 또라고 하지 마세요.
네.
오 분이 지났어요. 자꾸 또라고 하지 마세요.
아, 끝났구나.
이게 그
아.
맨몸, 아, 맨몸이,
놀이, 놀이 많이 있습니다.
아니, 없으면,
맨몸 놀이법.
맨몸이 있었잖아요, 맨몸.
없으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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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몸이
아니에요.
아, 아, 멤버, 아.
있었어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 놀이가 있어요.
있어요?
네, 있는데, 네, 있는데, 뭐 몇 가지.
있어요? 다, 예, 예.
방송 시간상.
그러면, 음,
네, 네.
네.
시간상 여기까지만 오늘 하고 아버님들이
예.
네, 네.
집에서 아이와 한번 해보시면,
네, 네.
아.
네, 네.
그럼요. 네.
어, 예, 새로운 놀이가 막 만들어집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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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어쨌든 조금만 아빠의 에너지를 쏟으면
네.
네.
네, 네.
아이들은 막 해맑게 웃을 수 있고 그 웃음소리가 엄마가 이제 밥하는데 듣게 되면 또 화목해지고, 네, 뭐 어렵게 이것저것 찾지 마시고요.
그럼요. 그럼요. 너무 행복하죠. 네. 네.
집안에 있는 소품들 아빠들 모두 다 할 수 있어요.
네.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게 우리 고수 아빠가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보면 기회를 주는 걸 수도 있어요.
음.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특별하지 않아요.
네.
다 할 수 있는 거 저는 할 뿐입니다. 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집에서 막 또 서랍 열어보지 마시고 그냥 잡히는 걸로 한번
맞습니다.
네.
아이와 놀아보시면 즐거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
네.
네. 네.
아.
적극적으로 아이와 함께 놀아주시고요. 네, 또 아내와 또 게임도 하면서 또
네. 그럼요. 네.
네.
행복한 시간 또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고수아빠 다음에도 한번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 예, 어, 어, 네.
예, 워낙 우리랑 잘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이, 이 타이밍에 여기 동물 표현 놀이
네.
네.
자주 하신다고 써있는데 어떻게 표현하시나 한번 하고 싶어요.
동물, 동물, 예.
아, 가- 이제 마무리하는데
예, 예.
<laughs> 마무리하는데.
갑자기?
한 번만, 한 번만.
어, 한번,
동물 만가봐, 동물 만가.
아, 제일 자신 있는 거.
네, 네.
그, 저희 아들이 이제 공룡 좋아하는데,
네.
아,
그냥 뭐 다들 아시는 티라노,
예, 예, 예.
티라노 어떻게 알아?
네.
티라노, 티라노.
오, 그거 엄청 표현
아.
티라노,
잘하셔야겠는데?
아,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알아.
집에서 그렇게 아시잖아요. 빨리 한번 해주세요.
아, 그죠?
예. 왜요? 우와! 하시잖아요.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우와! 하시잖아요. 아, 왜 하셨는데 왜 안 하시지?
그러니까 여기서 못 하겠네.
아.
아, 너, 네.
안 하셔서 지금 제가 이러는 거예요. 예. 익룡, 아!
아.
아! 익룡 막 하고 나오잖아요. 아! 나오잖아요.